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인천 연수구 송도 힐스테이트 주상복합 아파트 일 층 상가 경매 물건으로 인천지방법원 사건번호 이공이일 타경 삼이구공번의 사건번호 일 번입니다. 감정가는 사억 사천만 원이며 대지권 사 점 사 평에 건물면적 십 점 사 평으로 일 차 최저가는 사억 사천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사천사백만 원이며 입찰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칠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인천 연수구 송도 힐스테이트 주상복합 아파트 일 층 상가 경매 물건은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인천대역 입구역 생활권으로 채도역 송도 국제학교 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송도 상가 경매로 진행 중인 인천 연수구 송도 힐스테이트 삼 단지 주상복합 일 층 매물은 동일 사건의 이 개 물건 번호로 진행 중에 있으며 근본 소개자료는 대지권 사 점 삼 평에 건물 면적은 십 점 일 평으로 일 번 물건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삼월 기준 사억 사천만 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칠일에 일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사천사백만 원이며 이번 물건에 대한 자세한 상담은 문의 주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 건축물 대장상 이천십일 년 일월에 사용승인된 주상복합 상가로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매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육일에 설정된 신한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칠억 육천팔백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이십육억 이천삼십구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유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내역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황조사사 대항력 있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으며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는 백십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송도 주상복합 상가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송도 상가 최근 거래 내역이 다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송도 상가의 매물 호가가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수익형 부동산 운영을 위한 예상 임대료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인천 연수구 주상복합 상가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팔십삼 퍼센트, 매각률은 육십칠 퍼센트, 경쟁률은 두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천 연수구 인근 상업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 유찰, 변경 내용은 댓글을 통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천 연수구 송도 힐스테이트 주상복합 아파트 일 층 상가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